2022 1학기 중간고사 문영여고 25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별의 색과 광도를 축으로 해서 현재 태양의 위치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자, 광도. 다른 말로 밝기죠, 밝기. 됐죠? 그 다음에 푸른색, 붉은색. 저걸 볼 수 있는 거는 표면 온도 볼 수 있죠. 됐죠? 에너지가 많을수록 푸른색, 적을수록 붉은색. 자, 태양이네요. 주계열성이죠, 그죠? 되겠죠? 태양의 진화 단계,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별의 진화 단계, 다음 단계가 적색 거성이 되는 거죠. 됐죠? 표면 온도, 그죠? 낮아지니까 붉은색 바뀌고요. 됐죠? 광도는 커졌으니까 밝아진 거죠. 그죠? 이렇게. 될까? 그럼 바로 씁시다. 현재부터 약 50억 년 후에. 자, 이 말은요, 태양의 수명을 한 100억 년 정도로 보고 있고요. 현재 태양의 수명이 100억 년, 수명은 100억 년 정도고 현재 나이가 50억 년 안 되죠. 뭐 한 46억 년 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50억 년쯤 지나면 이제 다음 단계로 가겠죠. 됐죠? 개략적으로 봤을 때, 즉 A로 갔을 때 별의 명칭, A 이름은요, 적색거성. 그죠? 적색거성이 맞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 커지죠? 엄청 커지죠? 엄청 커집니다. 커집니다. 반지름은 어떻게? 커진다. 그죠? 선생님별로 책별로 좀 차이가 있는데, 좀 작게 말하는 분 같은 경우는 현재 목성 위치 정도까지 커진대요. 그죠? 크게 말하시는 분은 이 태양계 전체를 덮을 만큼 커지고요. 하여튼 엄청 커집니다. 됐죠? 그 다음 그렇게 커지니까 부피가 엄청 커지니까 밀도는 당연히 작아지겠죠. 작아집니다. 그죠? 뭐 지구 대기보다도 못하다 뭐 이렇게 알려지기도 있어요. 그죠? 알려져 있기도 해요. 됐죠? 어쨌거나 정답. 기역은 적색거성, 니은은 커진다, 디귿은 작아진다가 맞습니다. 2022 1학기 중간고사 문영여고 25번 문제였습니다.